안녕하세요, 욘딘입니다. 이번 영상은 귀여워지는 방법에 대한 영상인데요. 혹시 너가 뭐가 귀여워? 유아 퇴행이야? 하면서 들어왔나요?
고멘.
그렇다면 제가 좋아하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
우리 김치.
배추가 할머니 몸통만. <laughs>
내 무게 이만큼 안 나가요.
네? 아, 할머니 몸무게가 배추보다 적어요?
하는 소리지. 배추보다 더 무겁지. <laughs>
어때요? 할머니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지 않나요? 귀여워지는 데에는 외적인 모습도 중요하지만 내적인 태도와 성격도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죠? 마음에서 비롯되는 귀여움은 자연스럽고 친근한 매력을 발산할 수 있어요. 여러분도 주변에 나이보다 어려 보이는 지인을 생각해보면 성격도 밝고 재밌지 않나요? 그들의 특징이 뭔지 생각해볼까요? 첫 번째, 유머러스하다. 너무 진지하거나 무거운 태도보다는 가벼운 유머로 상황을 풀어가는 것 같아요. 웃음을 유발하는 작은 농담이나 쑥스럽게 웃어 넘기는 모습이 사람들에게 친근감을 주는 것 같아요. 웃음은 사람을 더 매력적으로 만들어주고 무엇보다 분위기를 밝게 만들어줍니다. 두 번째, 관대하다. 남의 실수를 지적하고 비판하기보단 그럴 수 있지 하면서 문제 삼지 않아요. 상대방을 이해하고 실수를 넘길 수 있는 여유를 가지고 있습니다. 또 사람마다 성격, 문화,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해요. 자신과 다르다고 해서 부정적인 태도를 취하지 않아요. 가장 중요한 세 번째, 자기 자신을 사랑합니다. 내 자신을 사랑하지 않고는 유머러스하고 관대하기 어렵죠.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내가 가진 장점과 개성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타인의 장점과 개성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. 자신의 부족한 부분도 뭐 어때, 귀엽잖아 하면서 웃어 넘기고 자신을 지나치게 자책하지 말고 너그럽게 인정해주세요. 진정한 사랑은 자신의 좋은 점과 부족한 점을 모두 포용하는 데서 나온다고 합니다. 내가 가진 모든 부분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보는 게 좋겠어요. 어때요? 귀여움은 외모뿐만 아니라 태도에서도 나온다는 사실 맞는 것 같나요? 저도 나이가 들고 외모가 변해도 귀여운 사람이 되고 싶어요. 여러분들도 유머러스하고 관대하고 내 자신을 사랑하면서 귀여운 하루 보내세요. 안녕. 뿌잉뿌잉.